최근 코로나 십구 상황만 보아도 여기저기 정죄의 시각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 알아야 할 것 있습니다. 정죄란 말이 무슨 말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정죄란 말은 죄를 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돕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교도소에 수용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도 선교를 합니다. 인생이 망가진 사람들에게도 선교를 합니다. 기독교는 어느 종교보다도 회복을 중요시 여기는 종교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기간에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돕는 입장에서 언어 사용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입장에서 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끝이라는 단어가 우리를 지배합니다. 이제 끝이구나. 끝 선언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끝이라는 선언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 하나님 뿐이십니다. 우리에게 가능한 것은 매듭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떤 단계에서 그게 어려움이고 그게 고통이고 끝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순간에도 우리의 인생에 어떤 매듭이라고 하는 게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매듭이라고 하는 상황 속에 우리가 놓일 수밖에 없을 그 상황 속에도 우리에게 끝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끝이 없습니다. 고통받고 두려워하는 우리의 삶의 현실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작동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모두에게 어느 정도의 매듭이라고 하는 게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도 매듭이 생길 수 있고, 한국 교회에도 하나의 매듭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에도 하나의 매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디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교회 공동체나 이 지역사회나 대한민국이 이 매듭을 복의 매듭으로 열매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것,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에 바르지 못했던 것, 그리고 서로에게 바르지 못했던 것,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을 향해서 달렸던 우리의 걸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움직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내십시오. 오늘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작동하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깨닫고 새롭게 붙잡는 귀한 기회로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